실버들에게 참된 쉼과 행복을 선사하는 2021 온라인 실버 겨울 캠프가 1월의 마지막을 장식했다. 지난 여름 첫 온라인 실버 캠프 이후 그치지 않는 코로나19의 확산세와 급격히 추워진 날씨로 여전히 활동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는 실버들. 하지만 그동안 각 지역별 실버회는 글로벌 실버 캠프나 온라인 실버대학 등 다양한 행사를 통해 꾸준히 지역 내 실버들과 교류해왔고, 실버들도 복음을 전하는 부분에 올해 신년사를 통해 소망을 얻었다.
여름 캠프에 온라인으로 참석했던 분들이 행복해하고 힘을 얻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번 겨울 실버 캠프에도 종의 약속을 따라 발걸음을 내딛었을 때 어르신들이 실버 캠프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신년사 약속처럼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하신 말씀 속에 어르신들도 실버 캠프를 통하여 복을 얻을 것을 소망합니다.
말씀에 힘입어 2021 온라인 실버 겨울 캠프에 실버들을 초청하기 위해 나선 교사 및 성도들. 홍보를 하면서 많은 실버들이 캠프를 기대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교회 실버가 아닌 다른 외부에 계신 실버들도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하고 집안에만 있는데 너무 좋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우리 같은 늙은이를 위해서 이런 걸 다 해주느냐고 하시면서 다 들어보시겠다고 하시면서 너무 고마워하시고 감사해 하시면서 기대가 큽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홍보를 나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설명을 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참석하시겠다고 소망을 말씀하시고 기대를 갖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새벽 6시부터 시작된 실버 캠프. 류홍열 목사, 정근창 목사, 이상준 목사가 3일간 새벽 말씀을 전했고, 또한 새로운 참석자들을 위한 복음반과 재복음반도 각각 진행됐다. 실버캠프의 묘미인 다채로운 공연. 오전부터 저녁까지 빠지지 않는 공연들은 모두 각 지역의 실버들이 직접 준비했다. 젊은이 못지않은 열정이 한가득 묻어나는 공연은 코로나를 극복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실버들의 모습을 어김없이 보여줬다.
오전에는 해외 각지의 선교사들이 말씀을 전했다. 페루 조성주 선교사, 브라질 김범섭 선교사, 필리핀 남경현 선교사, 짐바브웨 심재윤 선교사, 코트디부아르 이준현 선교사까지 아는 사람 한 명 없이 발을 내디딘 선교지였지만 그곳에서 분명하게 도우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는지 자세한 간증으로 실버들의 마음에 다가갔다. 지루할 틈 없이 진행되는 실버캠프. 오후에는 실버들이 마음껏 배우고 즐기고 움직일 수 있는 시간들이 마련됐다. 캠프 첫날 오후를 담당한 아카데미는 트로트 노래방, 물리치료, 한방상식, 국악교실 등 실버들이 몸을 움직이고 활짝 웃을 수 있는 시간들로 꾸며졌다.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작년부터 문 밖을 나가기가 힘들고 너무 겁이 나서 집에만 딱 처박고 있으니까 맨 집에서 잠만 자게 되는데 실버캠프 아카데미에 나오니까 이 프로그램만 본 것도 너무 즐거워요. 그리고 선생님께서 노래도 가르쳐 주시고 이제 앞으로는 너무 즐겁게 살고 싶어요. 우리 선생님들을 만나가지고 마음이 먼저 즐겁네요.
둘째 날 오후에는 그동안 밖에 나갈 수 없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던 실버들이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장기자랑 시간이 펼쳐졌다. 총 15팀이 각 지역별로 참가해 영상 연출, 독창성 등 심사 기준에 맞는 활력 가득한 공연을 영상으로 선보였다. 특히나 해를 거듭할수록 더욱 활력이 넘치고 수준 높아지는 무대들이 또 하나의 볼거리가 됐다.
난 아직 젊잖아. 우린 방탄실버단.
특히 방탄소년단의 노래인 다이너마이트의 커버 무대를 선보인 대전 한마음 실버대학. K-팝은 청년들의 전유물이라는 생각을 깨고 자신의 한계를 넘어 세련미 가득한 무대를 연출하며 당당히 대상을 차지했다.
우리 나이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인데 갑자기 댄스를 해야 한다고 그래서 일주일 만에 우리가 방탄실버단을 이렇게 댄스를 하게 됐는데, 우리는 전부 나이도 먹고 하나는 어려서부터 소아마비로 절름발이고 나는 85세 무릎 수술에 쇠도 박았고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면 하나도 참 할 수 없는 사람인데 없는 일곱의 문둥이들이 댄스를 해서 참 대상을 탔다는 게 상상도 할 수 없게 감사하고, 이건 진짜 교회 은혜고 종의 은혜로 우리가 대상을 탄 거지 우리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자입니다. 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0살까지 건강하게 뛰어다니자.
우린 빛나는 방탄실버단.
잠깐의 휴식 후 이어진 저녁 시간. 수원 지역에서는 이번 캠프의 강사인 박옥수 목사의 아버지 이야기로 트루스토리를 꾸몄다. 가족에 대한 아버지의 뜨거운 사랑이 담긴 드라마는 실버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박옥수 목사는 창세기 속 요셉의 이야기로 말씀을 전했다. 하나님을 믿었지만 형들의 모함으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고 그 후 많은 고난 속에 마치 그의 삶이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하나님의 약속대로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 박옥수 목사는 하나님과 마음을 맞추고 하나님을 믿었을 때 주시는 축복에 대해 설명하며 실버들이 그 기쁨을 맛보길 바라는 마음을 설교에 담았다.
이제 교회에 잘 나오시지 않으신데 이제 이번 수양회를 통해서 마음들이 교회와 또 하나님의 종들과 좀 가까워졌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저녁 말씀을 들으시고 요셉이 7년 풍년의 때 그 뒤에 올 7년 흉년을 준비하는 그 지혜를 참 다 놀라워하시고 또 이제 이 수양의 실버 캠프가 마쳐지면 집에 있는 동생이랑 어머니 아버지께서 구원을 받으실 것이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사실 이번 실버 캠프를 기다렸던 것은 비단 실버들만이 아니다. 자신을 키우고 돌보느라 고생하신 부모님이 구원받길 바라던 자식들의 기대도 컸다. 이번 실버 캠프에서 어머니가, 아버지가 교회와 복음의 마음을 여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성도들. 특히 부모님이 구원받으신 것을 눈으로 본 성도들의 마음은 한없는 감사로 벅차올랐다.
올해 90대신 친정어머니는 여러 번 파주교회 종들과 교제도 하시고 또 명절 때마다 복음교제를 했지만 선한 성품 때문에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으셨습니다. 실버캠프 첫날부터 친정에 가서 복음도 전해드리고 마인드 강연도 해드리고 또 아카데미도 함께 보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박옥수 목사님 아버지께서 아무 공로 없이 예수님 피로 구원받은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럼 나도 죄가 없네 하시며 어머니도 복음을 받아들이셨습니다. 어머니는 하나님, 예수님 소리를 절대로 하지 않으시던 분이신데 예수님이 죄를 가져가셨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신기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하염없이 달려온 인생길, 이제는 처음이 보이지 않을 만큼 멀리 달려온 실버들에게 이번 캠프는 그 삶의 여정을 돌아보게 함과 동시에 그 여정에서 가장 가치 있는 기쁨, 죄사함을 얻은 기쁨을 누리게 하는 시간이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다 가져가서 죄가 없습니다.
코로나가 가져온 슬픔도 절망도 이번 실버 캠프에서 얻은 기쁨으로 모두 덮어버린 실버들. 그들의 마음에는 이제 하나님과 동행할 여생에 대한 소망이 가득하다. 비로소 참된 쉼과 행복을 얻은 실버들의 2021년, 복음으로 가득할 올 한 해를 기대해본다.